따뜻한 봄날 수줍게 고개를 내민 봄꽃들로 온통 화사한데 봄꽃 가득한 길을 따라 걷고 향긋한 꽃향기를 맡으며 봄을 만끽하는 사람이 있다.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4월의 정원에서 한편의 시를 읽고 있는 시인. 그녀에게 4월은 어떤 계절일까?
네, 4월은 잔인한 계절로 기억되는 사람들도 많지만 제게 있어서는 모든 시상을 다듬을 수 있는 가장 힘과 용기와 모든 것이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으면서도 희망에 그게 버금가는 어떤 행복감이 넘치는 그런 계절이 아닌가 생각돼요.
희망과 행복이 넘치는 신계전 시인의 4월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강원도 양구군 양구읍 신계전 씨의 보금자리다. 시와 수필 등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오고 있는 신계전 작가. 정갈한 글씨체로 원고지의 빈칸을 채우는데 수십 년째 작품을 써오고 있지만 그 흔한 컴퓨터 대신 원고지에 쓰는 것을 고집하고 있다.
컴퓨터를 쓰면은 생각보다도 생각은 별로 그한데 손이 먼저 나가니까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렇게 육필을 이렇게 원고지 쓰면 생각하면서 빨리빨리 안 써도 생각하면서 아, 이런 말을 써야 되겠구나 하면서 생각하면서 쓰니까 천천히 써도 충분하게 표현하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죠.
60이 넘은 나이에도 소녀 감성이 남아있는 신계전 시인. 경상남도 거제가 고향인 그녀는 남편과 결혼한 후 일남 일녀의 자녀를 두었다. 장사하는 남편과 함께 전국을 다니며 살다가 직업군인인 아들을 따라 처음 양구에 오게 된 신계전 시인. 그리고 양구가 좋아 양구에 정착한 후 제2의 인생을 시작했다는데 새로운 도전인 문화관광 해설사로 활동하면서 양구 곳곳의 매력을 느끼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양구를 자랑하게 됐다. 1991년 농민문학을 통해 시인으로 등단한 후 이 세상은 시련의 햇살 등 시집을 발표했다. 한국문학신문에는 신계전의 양구사랑을 꾸준히 연재하고 있고 최근 열린 서울 창작가곡제에서는 여울새라는 곡의 작사가로도 주목을 받았다.
지난해에는 한국세계문학 본상을 수상했고 노천명 문학상, 농촌문학상, 한맥문학상 등을 수상하면서 문학적인 재능을 인정받았다.
내 아들이 직업 군인이라 양구로 발령받아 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하고 같이 이사를 해서 왔는데 와서 처음 보니까 너무너무나 아주 조용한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를 와서 살다가 또 아들은 여기 와서 양구에서 또 인연을 만나서 결혼도 하고 하여튼 양구가 참 좋은 그런 이미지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양구에 살며 보고 듣고 느끼는 건 모두가 작품이 된다. 수많은 작품 중 대형 액자에 걸린 시 한 점이 눈에 띄는데 아마도 양구에 살면서 양구를 가장 잘 표현한 작품이 아닐까 싶다.
우리 양구 축제 때 시화 작품으로 출품한 거고요. 우리 양구를 가장 적절하게 나타낸 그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땅 한 평 없어도 서로가 서로의 땅이 되어 고구마 순처럼 부드럽고 맑은 심성이 어우러진 거, 이건 한마디로 우리 양구의 가장 청정한 그런 것을 딱 핵심적으로 집은 작품이 되겠죠.
우리나라 국토의 정중앙이자 청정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양구. 오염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자연을 느끼기 충분한 곳인데 문화관광 해설사로 어떤 곳을 추천할까?
제가 지금 양구에 살고 있는 지 6년 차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반도 섬도 좋지만 첫째 두타연, 또 전망대 땅굴, 또 박수근 미술관, 문학관을 비롯해서 너무너무나 가서 보실 곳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따뜻한 봄이 되었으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우리 좋은 양구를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양구의 자랑이자 양구를 찾은 관광객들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박수근 미술관. 이 순간만큼은 시인에서 문화관광 해설사로 변신한다. 꾸며지지 않은 삶의 모습을 투박하면서도 정답게 그려낸 양구 출신의 박수근 화백.
전농동, 창신동 사시다가 전농동 사시다가 서울에서도 몇 집을 이렇게 가장 서민적인 것을 주제로 해서 선생님은 작품에 담은 거예요. 아주 훌륭하고 특별하고 그런 특별한 삶을 닮은 것이 아니고 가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기 쉬운 그런 걸 소재로 해서 선생님은 항상 작품에 담으셨다는 거. 그게 이제 선생님 특징. 그래서 한국적인, 가장 한국적이고 가장 서민적이고 토속적인 그런 작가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계속 이쪽에도 보세요. 이제 시정부, 시장, 주로 시장, 뭐 애기 업은 사람 이런 게 우리들이 가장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먼저 다루었다는 거. 그게 선생님 가장 특징으로 우리들이 알려져 있거든요.
저 상업성이 없이 그냥 예.
양구의 자랑을 얘기할 때면 눈빛이 반짝반짝 빛난다. 말도 많아지고 차분했던 목소리에서도 생기가 느껴진다.
지금 와서 이제 유명해져가지고 이렇게 그것만 봐도 우리는 감동을 받지만 그 당시에는 별로.
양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데 아마도 문화해설사로서 가장 신바람 나는 순간일 터.
<laughs> 이제 또 참고 잘 모르시겠으면 또 참고 책자도 가져가셔서 읽어보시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친구들하고 많이 오세요. 저도 양구에 오기 전에는 선생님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어요. 아주 진짜 바닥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자원봉사로 문화해설을 하면서 선생님에 관해서 그 업적을 알게 되었고요. 또 선생님에 관한 자료를 많이 뒤져서 여러분에게 더 알차게 설명을 해드리고 같이 이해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도 많은 여러 선생님의 그 자료에 대해서 이해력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구읍 사무소를 찾은 신계전 씨. 이곳엔 또 무슨 일로 왔는지 궁금한데. 그녀가 찾은 곳은 민원실 한쪽에 마련된 작은 도서관. 신계전 시인의 작품도 걸려있는 이곳. 양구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이라는데 새마을문고 양구 분회장을 맡고 있어 청소며 책 정리를 맡고 있다.
제가 아직 그게 되게 궁금했었죠, 사실. 물어보고 싶어서 한 번쯤은 꼭.
제일 큰 공로자가 관광 안내입니다. 예, 제가 직접 몸으로 체험을 하고 그것을 글로서 옮겨 적으니까 무슨 펜을 잡으면 그냥 펜이 술술 나가요. 무슨 소설이나 일반 수필이나 작품을 쓰려면 한참 머리를 굴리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생각할 거 없이 그냥 현장에 갔다 온 걸 그냥 바로 쓰니까 붓을 잡으면 그냥 글이 그냥 나와요.
저는 이제 신계전 씨라는 분이 난 누군지도 몰랐고 그때 여자 남자인지 몰랐었어요. 그런 것도 몰랐는데 정말로 이 쓰시는 글을 봤을 때 정말로 이게 양구를 사랑하는 느낌이 물씬 물씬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도 정말 양구를 좋아하는데, 그리고 양구를 내가 뭔가 어떻게 표현하려고 그러는데 나 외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잘 표현하니까 야, 정말 이 양분 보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었죠. 근데 정말 여기 와서 한번 보게 됐죠. 그래서 정말로 고맙고.
읍사무소 2층에 마련된 양구 청춘 FM 방송국. 시인에서 문화관광 해설사에서 이번엔 방송 DJ로 변신했다. 양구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 만드는 청춘 FM 방송에서 작가이자 DJ로 활동하고 있다.
추억의 징검다리. 우리 동네 우리 방송 청춘 FM 웰빙 장수시대 추억의 징검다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봄철 프로그램 개편을 하면서 작가에서 DJ까지 활동 영역을 점점 늘렸다는데
박인희의 봄이 오는 길 듣겠습니다.
방송 원고부터 음악 선곡까지 추억이 깃든 내용들로 청취자들의 귀를 사로잡는다.
그 방송에 대한 또 욕심도 많으세요. 처음에 이제 그 글만 쓰기로 해서 이제 작가로 이제 그 활동하시기로 했는데 작가 하시다가 나중에는 마이크까지 하게, 저기 그 진행까지 하시겠다고 저한테 수차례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거절했다가 너무 하고 싶어하는 그 분이셔서 제가 마이크를 진행을 하시게끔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주 잘 하고 계세요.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 방송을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게 제 마음에 늘 나도 방송을 언젠가 저렇게 한번 하고 싶다는 그런 뭐 마음이 항상 있었는데 그런 계기가 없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이 안 됐죠. 근데 어떻게 우연히 우리 양구 이런 좋은 방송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제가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진짜 즐겁게 하고 있어요. <laughs>
하루하루 바쁘게 돌아가는 일정 속에서 선물 같은 시간이 찾아왔다. 가장 좋아하는 시인을 만나러 가는 길, 시와 철학이 숨쉬는 공간인 이해인 시문학관. 맑고 고운 언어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희망을 주는 이해인 수녀의 고향은 바로 양구. 따뜻하고 서정적인 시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맑은 영혼을 불어넣었다. 이따금 들러 자신의 시쓰기에 영감을 얻고 있다는데.
이해인 시인님의 시는 수녀님이라서 그런지 무척 순수하고 맑은 영혼의 소유자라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맑고 고운 시를 쓰고 싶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봄향기 그윽한 양구의 4월. 신계전 시인의 4월 역시 잔인한 계절이 아닌 희망이 꽃피는 계절이다. 양구에 정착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인생의 활력을 느끼고 있는데. 어떤 일이든 에너지 넘치는 열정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녀. 맑고 고운 시 속에서도 양구 사랑과 희망이 넘쳐나길 기대합니다.